예, 김대기 선생입니다. 자, 고전시가 적용학습 세 번째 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디어 이제 좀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 볼만한 글 하나가 나왔네요. 어, 물론 정훈의 글이 작년 수능에 나온 적이 있으니까 동일 작가의 글이 올해 수능에 또 나오기는 좀 부담스럽겠죠. 자, 수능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모의고사에서는 분명히 볼만한 글이니까 눈여겨 잘 받을 필요가 있고, 글쎄요, 뭐 다른 장르는 모르겠습니다만 고전 시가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항상 이비에스에 있는 게 나왔었거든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분명히 이비에스 교재 속에서 보던 것 중에 하나가 고전시가 파트에서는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그것들 중에서도 가사하고 연시조가 항상 일 순위예요. 지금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게 연시조죠. 자, 총 열 수의 연시조인데요. 물론 전문이 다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나와 있는 거 먼저 확인하시고 기회가 되신다면 어, 요거는 전문을 좀, 음, 공부를 해두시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우선 그러면 해제부터 먼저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작품은 전체 십 수의 연시조로 벗을 향한 그리움과 안타까운 마음을 제시하여 작가가 추구하는 삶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그러면 내용은 다 나왔네요. 벗에 대한 그리움이 나오고 그 벗을 통해서 어, 작가가 추구하는 삶이 어떤 건지를 밝히고 있고, 작품의 제목은 월곡에게 답하는 노래라는 뜻으로 작가는 월곡을 떠오르게 하는 다양한 소재들을 활용하여 현재 만날 수 없는 월곡에 대한 그리움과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내고 있다. 월곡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으나 임진왜란 당시의 의병장이었던 월곡 우배선이라는 설명, 어, 썰이 있다. 문헌에 따르면 월곡은 자신의 안위만을 우선시했던 당대 지배층들과는 달리 외적에 맞서 백성을 보살피고 전란 후에는 초야에 은둔한 인물로 알려져 있어. 이런 삶이 결과적으로 이 글의 작가가 추구하는 삶의 모습 가운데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어, 일 수가 나오고요. 이 수, 삼 수가 빠지고 바로 사 수로 넘어갔네요. 자, 우선 일 수부터 보겠습니다. 옛사람, 지금 사람, 이목구비가 같아. 자, 이목구비는 외양을 얘기하는 거죠. 옛날 사람과 지금의 사람들이 어, 모양은 똑같은데 나 혼자 어찌하여 옛사람을 그리워하는가? 자, 이 말은 이 옛사람이라고 하는 건 쉽게 말해서 옛 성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옛 성현들이 살았던 이런 삶이 내가 지향하는 삶이라는 거죠. 물론 이면적으로 뭐가 들어가 있는 거냐면, 그러면 어, 지금 사람, 지금 사람들에게서는 내가 원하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기가 어렵다라고 현재 사람들에 대한 어떤 간접적인 비판도 있어 보입니다. 자, 그 다음 가죠. 지금도 옛사람이 계시니, 자, 옛사람 다 죽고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옛사람이 있다라고 했어요. 이 옛사람은 누구를 가리키는 거냐면 제목에 나와 있는 월곡을 가리키는 거죠. 자신의 벗이죠. 옛사람이 계시니 그가 내 벗인가 하노라. 그러니까 자기 친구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어요.
말을 조금 이해하기 쉽게 바꿔볼게요. 요즘 사람들은 사람들이 다 이상해져가지고 때묻고 어, 옛날 사람 같지 않아. 근데 요즘 사람 같지 않게 내 친구는 옛날 사람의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 옛 성현들처럼 때묻지 않고 옛 성현들이 추구했던 그런 삶의 가치로 살아가는 내 친구가 있어 라고 자기 친구를 소개하는 게 일단 일수의 내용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수로 가죠. 청송으로 푸른 소나무로 울타리를 삼고 백운 흰 구름으로 담장을 두르고. 자, 누가 울타리를 삼고 담장을 두른 거의 주체는 누구냐면요. 주체는 월곡을 얘기합니다. 자기 친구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단 표현 방식은 대구법 쓰였죠. 자, 그 다음 갑니다. 초옥삼간 숨어 계신 저 내 벗님. 자, 초옥삼간은 방 세 칸짜리 초가집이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흔하게 보는 것처럼 안분지족의 마음이 드러나 있고요. 숨어 있다라고 했으니까 속세와 단절하고, 속세와 단절하고 자연 속에 은거해 있는 친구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자, 흉중에 마음속에 진념이 없으니, 자, 속세에 대한 욕심 같은 거예요. 마음속에 진념이 없어. 누가? 또 역시 어, 월곡을 얘기하는 거죠. 내 친구 월곡은 마음속에 이렇게 더러운 속세에 대한 욕심이 없으니 그를 사랑하노라. 친구를 사랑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자, 친구의 삶의 모습도 알 수가 있죠. 속세를 벗어나서 안빈낙도하면서 자연 속에 은거해 있는 삶을 살고 있는데 이런 내 친구는 속세에 대해서 아무런 욕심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야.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나는 얘를 내 친구라고 생각해. 이런 말이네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오수로 가죠. 자, 벗님 사는 땅을 생각을 하고 바라보니 용추동 바뀌고 구름다리 위로구나. 밤마다 외로운 꿈만 혼자 다녀오노라. 자, 그러면 이유는 뭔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여기서 말하고 있는 벗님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월곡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자, 월곡이 어디 있는지 알아요. 그죠? 월곡이 사는 땅을 생각해 봤어요. 왜냐하면 그리움 때문에 그랬겠죠. 생각해 봤더니 용추동 바뀌고 구름다리 위에 월곡이 살고 있답니다. 자, 그런데 아마 어, 어떤 지명처럼 나와 있습니다만 하자가 갈 수 없는 곳인 것 같아요. 어디 있는지 알고 있지만 하자가 갈 수 없는 곳으로 제시가 되어 있고, 자, 그래서 밤마다 외로운 꿈만, 친구를 그리워하는 하자의 그리운 꿈이죠. 나의 그리운 꿈만 혼자 다녀오노라. 그래서 친구에 대한 그리움, 만날 수 없는 친구에 대한 그리움을 오수에서 얘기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칠수로 갑니다. 매는 첩첩하고 구름은 잦았으니, 역시 대구법 쓰고 있죠. 그죠? 자, 매 산입니다. 산은 첩첩 쌓여져 있고 구름이 많이 있으니 고인의 집터, 자, 옛사람 이런 거죠. 고인 누구냐 하면 역시 또 마찬가지로 월곡을 얘기하는 겁니다. 옛사람 집터가 바라봐도 볼 수가 없어. 자, 화자가 지금 옛사람의 집터를 바라보는 건 어떤 마음 때문에 그럴까요? 그리움 때문에 그렇겠죠. 자, 그리움 때문에 그쪽을 바라보는데 볼 수가 없네. 뭐 때문에 그렇죠? 매하고 구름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여기 나오는 매랑 구름이라고 하는 건 화자가 그리운 대상을 볼 수 없게 만드는 장애물로서 기능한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네. 다시 봅니다. 산은 첩첩하고 구름은 잦았으니 고인의 집터가 바라봐도 볼 수가 없구나. 마음만 길을 알아두고 오락가락하노라. 그러니까 아마 자, 그 길 어떻게 가면 고인을 만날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 수 없는 처지를 말하고 있고 그 상황에서 화자의 그리움을 다시 한번 얘기하면서 마무리 지은 거죠. 그래서 칠수는 오수랑 비슷하네요. 그죠? 화자가 님 그리워하는 친구가 어디 있는지 알겠는데 저 산과 구름 때문에 나는 바라만 볼 수 있지 갈 수는 없다라고 하는 그리운 마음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가보죠. 상산에 채지하러 부디 넷이 갈 것인가. 요거 고사가 하나 나와 있죠. 그죠? 상산이라는 동네에 채지는 아마 그 버섯을 따는 걸 겁니다. 버섯을 따로 네 명의 신선이 갈 것인가, 고사 하나 인용을 했고요. 따라올 이가 없는데 우리 둘이 가자. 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우리 둘만 가자라는 거죠. 세상에 어지러운 일을 듣도 보도 말자. 자, 이제 요게 속세와 단절하고요. 속세와 단절하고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자연에 은거하려고 하는 거죠. 자, 이런 것을 뭐뭐 합시다 청유형 문장을 사용해서 친구와 함께 이런 삶을 살기를 바라는 거죠. 화자가 소망하는 삶의 모습일 거고요. 결과적으로 화자가 지향하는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밝히면서 이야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총 열 수의 시조 가운데서 나온 건 지금 반밖에 나오지 않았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나머지 반도 어, 저랑 같이 지금 오프라인에 있는 친구들은 보게 될 기회가 있을 거고요. 온라인에서 지금 듣는 친구들도 인터넷 찾아보시면 분명히 전문이 다 나온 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한 번쯤은 읽어봐 두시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일단 지문 내용은 어렵지 않게 간단하게 확인을 했습니다. 자, 문제로 갈게요. 자, 일 번 윗글에 대한 설명이다. 적절한 걸 골라봐라. 일 번부터 가보죠. 일수에서는 동일한 시어를 반복하여 한결같은 모습을 유지하지 못하는 자신에 대한 화자의 아쉬움. 자, 일단 옛사람이 나왔으니까 옛사람, 옛사람이 나왔으니까 동일한 시어를 반복한 건 맞는 것 같아요. 문제는 뭐냐면 한결같은 모습을 유지하지 못하는 자신에 관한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고요. 이것도 물론 잘못됐고 옛사람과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 친구에 대한 그리운 마음을 얘기하는, 아, 친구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는 게 일단 일수의 내용이었었죠. 그죠? 그래서 일단 일 번은 잘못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갑니다. 사수에서는 시선의 이동에 따라 일단 끊어놓고 달라지는 공간의 모습을 묘사하여 화자가 바라는 풍경을 사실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자, 총 세 단락으로 나눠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시선의 이동이라고 하는 것은 화자가 한 곳에 위치하면서 화자의 눈을 이동하면서 실제로 볼 수 있는 가시적 대상들을 나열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수를 보면 청송으로 울타리를 삼고 백운으로 장막을 두르고 초옥삼간에 숨어 계신다 그랬어. 화자가 지금 그 모습을 직접 보고 있는 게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소재를 나열했다라고는 말할 수 있지만 시선의 이동이라고 말하는 것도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달라진 공간의 모습이 아니라 친구가 살고 있는 속세에서 벗어난 자연 속의 공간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달라지고 있다고 말하는 것도 문제가 있어 보이고, 그 모습을 화자가 지금 뭔가 비유적으로 속세와 단절의 자연 속에 있다고 하는 것을 소나무로 뭐뭐하고 구름으로 뭐뭐했다 비유적으로 표현했을 뿐인 것이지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것도 잘못 얘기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가죠. 오수에서는 대조적 의미를 지닌 화자의 동작을 반복했다고요. 자, 오수 한번 보세요. 오수에 어, 생각하고 바라봤어. 화자의 행동은 바라보는 게 나오죠. 그죠? 그러면서 다녀오노라. 자, 바라보노라, 다녀오노라 둘 다 뭐죠? 친구에 대한 그리운 마음을 표현하는 동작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대조적 의미를 가진 동작이라고 말하는 건 잘못 얘기한 거죠. 물론 그 대상한테 갈 수 없는 안타까움을 얘기하는 것, 뒷부분은 맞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만 앞에 진술한 부분에서는 잘못 얘기했어요. 대조적 의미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으로 가죠. 자, 칠수. 칠수에서는 대구적 표현을 활용하여 칠수에 매는 첩첩하고 구름은 잦았으니 대구적 표현을 쓴 거는 틀림없이 맞습니다. 이건 맞고, 대상을 만나기 위한 화자의 노력을 강조하고 있어 노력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요. 대상을 만날 수 없는 자신의 처지를 안타까워하는 거죠. 화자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고작 해봐야 저 멀리 있는 친구가 있는 곳을 바라보는 것밖에 없는데 어떤 노력이 나왔다라고 평가하는 건 잘못 얘기했네요. 자, 답은 오 번인데요. 확인해 볼게요. 구수에서 청유형 내용을 청유형의 내용을 달리하여, 자, 일단 청유의, 청유는 사용됐고요. 내용을 달리한 건 뭐냐면 고사에서는 네 명이 갔는데 우리는 둘만 가자라고 말했죠. 내용을 달리하여 화자가 바라는 삶의 태도, 속세를 버리고 자연 속에 은거해가는 모습이니까 답은 오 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이 번 볼게요. 기역과 니은에 대한 이해다. 가장 적절한 거. 자, 백운은, 백운은 누가 들은 거, 누가 둘러둔 거죠? 이건 월곡이 둘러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구름은 화자가 월곡이 사는 곳을 바라봤는데 산과 구름 때문에 볼 수가 없었던 장애물을 얘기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백운이라고 하는 것은 월곡이 속세와 단절하기 위해서 자신이 둘러둔 것이고, 구름은 화자가 월곡을 보고자 하는데 화자와 월곡 사이를 방해하는 장애물이 되는 거죠. 그럼 답은 바로 나올 것 같아요.
사 번 좀 보겠습니다. 기역은 세상에 대한 벗의 거부감, 단절체로서의 의미를 갖는 거죠. 속세와 단절하고 있는 겁니다. 니은은 화자와 고인 사이의 물리적 거리감을 나타내는 것이야. 단절체를 의미하는 거죠. 자, 그래서 답은 사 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서 삼 번 문제로 갑니다. 보기를 참고해서 윗글을 감상했다. 적절하지 않은 걸 골라봐라. 작가는 자신이 추구하는 삶의 방식을 특정 대상이나 사람, 공간 등을 활용하여 전달하고 있다. 다시 말해서 월곡이 살아가는 곳, 월곡의 사람됨, 그 모든 것들이 이 사람이 추구하는, 작가가 추구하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월곡에게 답하는 노래라는 뜻을 지닌 이 작품에서도 작가는 월곡을 떠오르게 하는 다양한 소재들을 활용하여 현재 만날 수 없는 월곡에 대한 그리움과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내고 있다. 특히 월곡을 벗이라고 부르고 월곡의 삶에 대한 긍정적 평가와 함께 자신이 추구하는 삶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다. 뭐 말은 긴데 계속 같은 얘기 반복하고 있네요. 자, 그럼 옳지 않은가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일 번. 지금 사람과 달리 옛사람은 화자가 그리워하는 대상으로, 오케이. 화자는 옛사람을 벗이라고 말하며 월곡에 대한 긍정적 태도를 드러내고 있다. 자, 어, 그 옛사람이 지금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죠? 월곡을 비유하는 말일 텐데 그 월곡을 옛사람에 비유해서 내가 추구하는, 내가 그리워하는 그 옛사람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게 내 친구 월곡이라고 했으니까 긍정적 태도라고 말해도 틀리지 않겠죠. 자, 이 번 갑니다. 초목상가는 내 벗이 머물고 있는 공간으로, 오케이. 속세와 단절하고 머물고 있는 공간으로. 화자는 흉중에 진념이 없다고 말하며 내 친구는 마음속에 속세에 대한 욕심이 없어 이렇게 말하며 자신의 월곡을 긍정적으로 평가해 왜 좋아하는지 이유를 말했으니까요. 자, 삼 번은 용추동 바깥 구름다리 위는 화자가 벗님을 만날 수 없는 이유로, 자, 어딘지 알지만 거기 있으니까 갈 수 없고 꿈만 왔다 갔다 한다 그랬죠. 자, 만날 수 없는 이유로 화자는 밤마다 외로운 꿈에서 벗님을 만날 수 있다고 말하면서 월곡에 대한 그리움을 드러내고 있어. 현실적으로는 갈 수가 없어. 그래서 밤에 꿈만 오락가락 한다고 표현했죠. 자, 사 번 고인의 집터는 월곡의 부재를 떠오르게 하는 공간으로서 화자는 그곳에 가는 방법을 알지 못해 오락가는 상황이다. 자, 그곳에 가는 방법을 모른다고요? 어, 어디를 잠깐 보시냐면, 음, 자, 아, 여기죠, 그죠? 음, 어, 칠수죠. 읽어볼게요. 매는 첩첩하고 구름은 잘, 구름은 잦았으니 고인의 집터를 바라봐도 볼 수가 없다. 마음은 길을 알아. 자, 길을 알아. 어떻게 가는지는 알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 때문에 가지 못하는 것 같죠. 어디 있는지 알고 있지만 가지 못하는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사 번에서처럼 어, 알지 못해서 방법을 알지 못해 못 간다. 이거는 잘못 얘기한 것 같아요. 답은 사 번이고요. 자, 오 번은 상산의 채지는 상산에서 버섯을 캐는 것은 화자가 월곡과 함께하고 싶은 일로 화자는 우리 둘이 가자고 말하면서 세상을 멀리하고 싶은 자신의 생각, 친구와 함께 속세를 버리고 자연에 은거하고 싶은 생각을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조금 생소하긴 합니다만 이 모의고사에도 한 번밖에 안 나온 것 같아요. 최근 몇 년 동안은. 그래서 생소한 글이긴 합니다만 아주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하시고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능하다면 전문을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